자, 첫 번째 세계화 얘기를 한번 해보죠. 세계화, 첫 번째 세계화, 두 번째 세계화가 있는가? 맞습니다. 첫 번째 세계화, 두 번째 세계화가 있습니다. 첫 번째 세계화는 산업혁명 이전에 시작된 대항해 시대로 촉발된 이제 세계화를 이야기를 합니다. 이 당시 이제 처음으로 이제 세상이 이제 하나의 시장으로 엮이게 됩니다. 이전에는 뭐 하나의 시장이 아니었느냐? 맞습니다. 하나의 시장이 아니었습니다. 그 전에는 지리적으로 분절된 시장이었습니다. 뭐 한쪽에는 중국을 중심으로 한 동아시아 시장이겠고, 한쪽에는 뭐 인도를 중심으로 한 이제 서남아시아 시장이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서남아시아, 남아시아 시장이겠죠. 인도로 있겠고, 또 뭐 이란이라던가 아니면 이제 다마스쿠스를 중심으로 한 터키를 중심으로 한 중동 시장도 있었겠고, 북유럽을 중심으로 한 시장도 있었겠습니다. 근데 이게 대항해 시대 이제 발견 이후에 전 세계를 서양 사람들이 뒤지고 다니면서 이 시장 하나로 합치게 됩니다. 그래갖고 이게 계속해서 이제 교역량이 늘어나고 결국에 가서는 뭐랄까요, 첫 번째 세계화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뭐 인도 사람이 아프리카에 가서 일을 하고, 인도의 물자가 이제 유럽에 가서 팔리고, 유럽 사람들이 인도, 아프리카, 아시아, 뭐 남아메리카 모든 곳을 왔다 갔다 하게 되죠. 그리고 또 영국의 자본이 전 세계를 이제 돌아다니면서 철도를 놓고 다리를 건설하고 항구를 건설하는데 투입이 되게 됩니다. 이거 첫 번째 세계화라고 하고, 1914년 1차 세계전 중심, 1차 세계전 때까지 쭉 해갖고 무역 개방도와 이제 경제 발전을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게 좀 어떻게 되는가 한번 얘기를 한번 잠깐 좀 한번 보겠습니다. 경제의 숨은 요인과 직접적인 요인이 있고, 숨은 요인은 제도, 문화, 지리라는 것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아까 앞에서 얘기했던 요인들이죠. 뭐 그게 다는 아니야, 다는 아니야 라고 얘기하는데, 뭐 큰 영향을 준 거는 맞습니다. 영국에서 석탄 섬이 있어, 석탄 위에 떠 있는 섬이기 때문에 그게 좀 더 유리했던 것도 맞고요. 대륙의 끝단에 붙어 있었기 때문에, 끝단에 붙어 있다고 하지만 사실은 미국 쪽과 가까웠으니까 좀 미국 식민지가 더 커졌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직접적인 요인은 일단 기술의 변화가 있을 것입니다. 뭐 그 전에 대항해 시대가 왔다고 했는데, 대항해 시대가 오기 위해서는 일단은 대항해 시대를 견뎌낼 만큼의 이제 강력한 배를 만들 수 있었어야 됐겠고, 그리고 뭐 나침반 같은 것도 만들 수 있었어야 됐겠죠. 근데 그런 것들이 이제 만들 수 있는 기술이 발전이 됐었고, 뭐 숫자 같은 것들도 이제 그전에는 로마 숫자 썼다면은 뭐 이런 것들 하지 못했겠죠. 근데 아라비아 숫자가 발견이 되고 전파가 되고 여러 가지 이제 기술 개발을 통해서 뭔가 뻗어나갈 수 있는 준비가 된 거죠. 세계는 어떻게 되는 건가 생각하게 되면 이렇게 설명이 됩니다. 15세기에 시작된 세계화의 결과였습니다. 틀렸네요. 세계화. 15세기에 시작된 겁니다. 그래갖고 이제 대항해 시대에서 파생된 거죠. 스페인 사람들, 포르투갈 사람들, 뭐 바스코 다가마 또는 뭐 콜럼버스가 전 세계를 배 타고 여행 다니면서 그것이 탐험이 이제 세계를 하나로 합친 것이고, 합쳤을 때 합치고 이걸로 인해서 몇몇 지역이 부자가 되고 그 부자 지역에서 인건비를 아끼기 위해서 기술을 발전하다 보니까 뭐 산업혁명이 일어나고 산업혁명에 의해서 나타난 뭐 동력기계들이죠. 증기기관 같은 것들이 배를 더 빨리 해주고 철도를 더 빨리, 철도라는 것이 개발되고 하면서 세계를 점점 더 꼭꼭 묶어주게 됩니다. 이런 얘기가 나오죠. 뭐 70일간의 세계 일주 막 이런 소설이 나오는데 옛날에 그전에는 이제 그저께 돈다는 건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왜냐면 그 넓은 전 세계 돈다는 게 말이 안 되거든요. 지나가는 게. 근데 철도가 놓이고 증기선이 왔다 갔다 하면서 생각도 못하게 빠르게 넘어가는 거죠. 지금 같은 경우는 저희가 미국 가려면은 뭐 하루 정도만 타고 가죠. 비행기가 하루 날아가니까요. 근데 옛날 같은 경우는 몇 달에 걸쳐가지고 1, 2개월에 걸쳐갖고 이제 배를 타고 태평양 넘어가야 되는 이제 그런 상황이었겠죠. 전장범선이라는 게 개발이 됐답니다. 전장범선은 배인데요. 요런 배입니다. <laughs> 멋있죠? <laughs> 이게 되고 이런 배들이 이제 전 세계를 항해를 할 수 있게 해줬답니다. 뭐 이런 배가 아니었답니다. 그전에는 뭐 저희 이제 영국의 무적함대하고 영국과의 싸움 같은 거 얘기 나오는데, 그전에는 노를 짓는, 우리나라로 치면은 임진왜란 때 이순신 장군이 끌고 다니던 배들이지 않겠습니까? 조그만 해가지고, 조그만 하진 않죠. 대항항에는 좀 부적합한 배들이죠. 이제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 연인 옆에서 이제 노를 저었거나 그랬었는데, 그게 이제 저렇게 대항항해를 가능한 배들로 바뀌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덜란드의 무역에서 시작하여 잉글랜드의 무역 참여로 북유럽은 제조업 중심지가 됩니다. 무역 참여한 거하고 제조업하고 무슨 상관이야 라고 말씀을 하실 수 있겠는데, 이쪽에 이제 직물 생산의 중심으로 들어서게 됩니다. 그리고 스페인이 저쪽에서 물건을 많이 가져오죠. 무슨 물건? 남아메리카가 그 은과 금 같은 걸 많이 가져오는데요. 가져갖고 이제 여기저기 전쟁질을 합니다. 종교전쟁이 뛰어들어가지고 독일에서 전쟁질하고 프랑스하고도 싸우고 이탈리아에서도 싸우고 맨날 싸우게 되는데요. 그 은이 막 빠져나갑니다. 어디로 빠져나가냐면은 용병들한테 임금으로 또 나가고 군사 장비를 사들이는데 또 돈이 나갑니다. 그 장비들을 어디서 만들까라고 생각해 보시면은 그 당시에 좀 공업이 발전했던 뭐 네덜란드라던가 아니면은 뭐 영국에서 많이 만들어졌었던가 봅니다. 이쪽에서 또 옷감도 많이 만들어야 되고요. 옷감 이런 거 만드는 것이 발전을 해가지고 제조업 중심지로 이제 발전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도 이제 조달이 안, 그 갖다 줄 수 없으면은 뭐 만들어 봐야 소용이 없었을 것인데, 이제 배가 많이 발전하면서 뭐 영국이나 네덜란드나 바닷가에 있으니까요. 갖다 주는데 별로 문제가 없었는가 봅니다. 그래갖고 무역이 점점 발전을 하고, 뭐 인도로 가는 항로 또는 이제 미국으로 가는 항로, 뭐 남아메리카로 가는 항로, 아프리카로 가는 항로, 이제 항로들이 발전되면서 거기 물자를 실어나를 수 있다 보니까 그 실어나라고 팔기 위한 물건들을 만드는 중심지로서 잉글랜드, 지금의 영국의 런던을 중심으로 한 지역, 또 네덜란드 쪽이 제조 중심지로 발전을 하게 됩니다. 전장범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그 배가 범선이 만들어지면서 좀 더 해외로 나가가지고 멀리 갈 수 있게 만들었다는 거죠. 캐리비안 해적 보면 이 배가 슝슝 가는 게 나오죠. 세계 시장을 통합을 하게 됩니다. 세계 시장 통합이 뭔데? 라고 하시면은 앞에서 좀 말씀드렸지만 뭐 일본 시장은 일본 시장대로, 뭐 인도 시장은 인도 시장대로, 뭐 유럽 시장은 유럽 시장대로 옛날에 이렇게 있었는데 이게 하나로 합쳐지는 겁니다. 왜냐하면 저 전장범선을 타고서 쭉 가서 물건 사다가 쭉 갖다 파는 겁니다. 세계 최초의 상품은 후추가 아니고 도자기였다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그 전에 도자기라는 그 다큐멘터리가 있었는데요. 그걸 보게 되면은 앞에서 말씀드린 징더전 해가지고 중국 남부에서 만들어졌던 대규모 도자기가 독일까지 수출이 돼갖고 독일의 왕들이 그걸 살려고 큰 돈을 이제 지불하는 이제 내용이 나왔었는데요. 그런 식으로 세계 시장이 통합돼가지고 독일의 왕들은 뭘로 지불했는가? 독일에서 나던 그 은으로 지불했다고 합니다. 무역의 세계화로 운송 비용이 급격하게 하락이 진행됩니다. 아까 전장범선 그리고 또 항로가 만들어지면서 배 타고서 물건을 실어 날랐기 때문에 운송 비용이 떨어지고 운송 비용 하락 덕분에 점점 더 시장이 이제 통합이 되게 되죠. 그리고 이제 시장 통합에 의해서 1948년부터 1976년간에 잉글랜드, 영국이죠. 영국의 이제 그 후추 가격 기준으로 보게 되면 약 한 85% 정도가 감소가 되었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전에는 이제 사람이 이제 뭐 인도에서 유럽으로, 특히 영국이 맨 마지막에 있으니까요. 후추를 가져가려면은 뭐 인도에서 배를, 인도가 아니죠. 동남아시아죠. 동남아시아 후추를 따가지고 인도에서 배를 타고 중동으로 가가지고 중동에 있는 이제 아라비아의 술탄한테 아니면 아라비아 상인한테 또 팔아가지고 그 상인이 낙타를 타고서 이집트까지 가서 이집트에서 또 배 타고서 이탈리아까지 가고 이탈리아 상인이 또 그걸 짊어지고 알프스 산맥을 넘어서 네덜란드까지 가서 또 배를 타고 영국으로 가서 팔았는데요. 되게 멀고 여러 단계에 거쳐갖고 세금도 많이 내고 시간도 오래 걸렸습니다. 근데 이제 세계가 통합이 되면서 영국 상선이 저기 남쪽에 있는 아프리카 희망봉을 넘어서 인도로 가서 인도에서 다시 또 동남아로 가서 거기서 후추를 사가지고 이제 갖다 주게 됩니다. 근데 그 저 초기에는 포르투갈이 이 항로를 갖다가 이제 점유하고 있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대항해 시대라고 말씀드렸었는데 배를 타고 나갈 때 포르투갈과 스페인이 둘이 같이 나갔었습니다. 그래서 스페인은 서쪽으로 하고 포르투갈은 동쪽으로 가서 나눠 먹기로 했습니다. 그래갖고 세상을 갖다가 둘이 싸웠었는데 이제 교황이 나눠줍니다. 그래갖고 북이 몇 도 거기서 나눠가지고 그 동쪽은 뭐 포르투갈이 먹고 서쪽은 스페인이 먹어라 해서 포르투갈의 식민지들은 동쪽에 많이 있게 됩니다. 그리고 포르투갈은 그 당시에 무역 독점을 하기 위해서 인도양과 그 이제 사우디아라비아 있는 나라, 사우디아라비아라고 있죠. 서남아시아에 그쪽에 있는 이제 항구들을, 거점 항구들을 갖다가 이제 지배를 하고 근처에 지나가는 배들을 막 공격을 합니다. 그래갖고 지나가는 물건들을 더 자기들만 싣고 다니게 해가지고 돈 많이 벌려고요. 독점을 하다가 뒤에 이제 네덜란드와 영국이 진출을 하면서 독점이 깨지게 되고, 그러면서 물류가 더욱더 이제 원활하게 다니게 되면서 가격이 이제 폭락을 하게 됩니다. 17세기에 잉글랜드와 네덜란드의 동인도 회사의 등장으로 해상 독점이 붕괴했다고 얘기 나오죠. 그리고 유럽 후추 가격이 3분의 2 정도 하락한 게 나옵니다. 세계 시장이 통합이 되고 이때부터 이제 뭐랄까 인도의 직물들이 아프리카에 또는 이제 유럽에 들어오게 됩니다. 스페인 나오는데요. 스페인 아까 나온 아스테카 제국과 잉카 제국을 정복을 하죠. 뭐 거기서 금 같은 거 많이 캐가죠. 뭐 아스테카, 잉카 얘기하면 알프스 산맥에 있는 왕국들이죠. 알프스하고 또 멕시코에 있던 왕국들을 점령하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은광 같은 것도 많이 개발을 해가지고 엄청나게 돈을 가져오죠. 볼리비아와 멕시코에서 대규모 은광 발견했다고 나오고요. 볼리비아에서 이제 포토시 은광이 되게 유명하죠. 스페인으로 대규모 은이 이제 공급이 됐었고, 이제 그 덕분에 종교 전쟁에서 쓸 자금들이 공급이 되게 됩니다. 산 물품 구입 대금으로 이제 쓰여지게 됩니다. 아시아산 물품 대금인데, 이건 뭐라고 생각해야 되냐면요. 그 아까 앞에 말씀드렸던 중국에서 수입한 도자기 또는 중국에 수입한 차에 대한 대금으로서 뭔가 중국에 주었어야 되는데 중국은 그다지 그 당시 필요한 게 없었답니다. 왜냐면 워낙 잘 살았으니까. 잘 산 나라가 맞습니다. 잘 산 나라가 맞고 대국이었기 때문에 그 필요한 게 없었긴데, 딱 원하는 건 뭐냐면 귀금속, 금이나 은이었는데요. 다행히 이제 볼리비아에서 발견된 이제 거대한 은을 가져다가 중국에 갖다 주고 바꿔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 스페인으로 들어온 대규모 은이 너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제 그때 가격 혁명이라는 게 발생을 합니다. 돈이 많이 풀리니까요. 돈이 많이 풀려갖고 물가가 꾸준하게 올라갔다고 합니다. 그럼 그 이전에는 어땠다는 얘기죠? 그 전에는 물가가 안 올라섰습니다. 왜냐면 돈이 늘어나지 않았으니까요. 은이 늘어나지 않았으니까 물가 안 올랐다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꼭 높은 인플레이션이 이제 발생을 해가지고 당시에 많은 사회상들이 변화가 일어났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물가가 올라가다 보니까 사상 변화가 있었는데 전 유럽이 다 올라가긴 했는데요. 스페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높은 물가가 먼저 올라갔기 때문에 이것이 농업과 제조업의 경쟁력을 약화시키고 도시 인구 증가를 갖다 억제하는 현상이 일어났답니다. 제조업 경쟁력 약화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스페인의 마드리드는 발전했으나 나머지 지역들은 인구가 감소했습니다. 뭔가 좀 약간 이상한 거죠. 돈이 들어가고 잘 살아야 되는데 잘 살지 못하고 오히려 좀 더 악화된 이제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잉글랜드 제국화인데요. 잉글랜드 <laughs> 영국이죠. 영국 제국인데 잉글랜드, 웨일스, 스코틀랜드 뭐 이렇게 나오는데요. 잉글랜드 제국화라고 자꾸 얘기하는 이유는 그거죠. 잉글랜드가 뒤에가 스코틀랜드를 갖다가 점령을 해버립니다. 그래갖고 유나이티드 킹덤이라고 하죠. 연합왕국입니다. 연합왕국. 잉글랜드라는 게 아일랜드도 점령을 했었고요. 크롬웰이라고 나오는데요. 이제 명혁명 할 때 여기 이제 명혁명 같은 건 정치적인 얘기는 안 하는데요. 크롬웰이 철기군이라고 만든답니다. 아이언 뭐라고 나오던데 그걸 만들기 전까지는 그 육군이 제대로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해군은 있었죠. 그리고 이제 얘들이 해외로 해군을 보내가지고 여러 가지 이제 점령 사업을 벌이고 하는데, 인도로 가는 것 같은 경우에는 동인도 회사를 갖다가 이제 만들어주고, 그 동인도 회사가 인도로 가는 항로를 유지하고 군대도 갖게 되고, 인도에서 세포이라는 용병을 이용해서 프랑스하고 전쟁을 치릅니다. 동인도 회사인데 사실상 국가 권력과 맞먹는 것을 갖게 되고 조약 체결권까지 갖고서 인도의 식민지를 만들어갑니다. 뒤에 가서 결국에는 이제 영국 본국이 그걸 인수하게 되죠. 또 북미에도 식민지를 건설하는데요. 역시 여기 때도 회사를 이용을 합니다. 그래갖고 무슨 무슨 회사 무슨 무슨 회사 갖고 회사들을 이제 특허라고 하죠. 특허를 내줘갖고 특별히 허가를 낸 회사들을 만들어주고 그 회사들이 거기 독점적으로 지역을 개발을 합니다. 개발을 해서 이주민들한테 돈을 받고 그걸 팔게 되는 거죠. 1770년에 영국령 아메리카 인구가 한 280만 명 정도까지 늘어나게 된답니다. 그래갖고 영국 인구의 약간 절반 정도까지 늘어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뭐 한번 해볼 만한 거죠. 영국에서 많이 떨어져 있었던 거니까요. 그리고 영국령 그 북미 대륙에 있던 식민지는 담배, 쌀, 육류를 생산해 가지고 잉글랜드하고 카리브해 지역에 수출을 많이 했습니다. 왜 카리브 지역에 수출을 할까요? 여기 이제 플랜테이션이 발전을 하게 됩니다. 플랜테이션이 뭐죠? 거기서 설탕이나 아니면 이제 뭐 담배 같은 것들 많이 키우는 노예 노동을 하는 주로 대농장들이 발전을 하게 되는데요. 그 농장에다가 저런 식량들을 공급을 하는 겁니다. 그때부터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되게 무역을 갖다가 중시하게 되죠. 좋아하는 거죠. 무역을 팔아먹을 수가 있으니까요. 미국의 서부에 처음에 뭐 쌀 같은 거 많이 키웠답니다. 쌀이 잘 자라니까요. 뭐 저희는 한국에만 잘 크겠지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건 아니고 미국 땅이 넓다 보니까 잘 나는 지역이 있고 쌀을 키워서 그 쌀을 가져다가 뭐 카리브해인 노예들한테 식량을 수출해서 많이 잘 먹고 잘 살았다. 뭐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에 가서 그 지역은 이제 목화 키우는 데로 바뀌긴 합니다. 무역의 발전은 이제 제조업 발전을 자극을 하게 됩니다. 왜냐면 이제 이것저것 팔고 사고 했는데, 이제 무역을 해가지고 쌀하고 뭐 그 돼지 키우고 소 키워갖고 팔아먹고 담배 팔아먹고 했는데, 자기 필요한 건 뭐죠? 내가 사는데 좀 더 재밌게 하기 위해서 책도 사오고 양초도 사오고 뭐 밥그릇도 사오고 옷도 사오고 하는데 이걸 갖다가 꼭 사오지 말고 이 동네에서 만들어도 되겠네. 사람들 많이 사는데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공장이 하나 둘 셋 생기다 보니까 이것들이 이제 제조업을 발전하게 되죠. 일단 도시가 먼저 생겨나게 됩니다. 그냥 무역이 많이 잘 되니까 무역항으로서 항구가 만들어지게 되죠. 그래갖고 네덜란드인들이 세운 뉴요크라는 동네가 생기게 되고, 여기가 지금의 뉴욕이죠. 그리고 이제 뭐 메사트, 아이고 발음이 안 좋은데요. 보스턴 항구 같은 것도 만들어지게 되고, 지금 그게 보스턴이 되겠고요. 뭐 뉴올리언스에도 항구 같은 거 만들게 되고, 거기에 이제 뭐 도시로 성장하고 그렇게 됩니다. 그리고 미국엔 기본적으로 수출 지향적인 산업 발전이 진행이 됩니다. 그러니까 영국으로 또는 유럽에서 뭔가 필요한 거에 맞춰가지고 생산을 해서 보내게 되는 거죠. 왜냐면 이제 북유럽 자체는 워낙 자원이 많다 보니까 뭐 사람이 없으니까요. 그 당시에 아시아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몇천 년에 걸쳐갖고 전부 다 파먹고 불질러 버리고 죽이고 했는데, 여기는 막 사람들이 들어온 지 몇백 년이 안 됐기 때문에 아직 멀쩡했거든요. 나무를 잘라서 송진을 만들어가지고 그것도 수출을 하게 되고, 각종 물고기 잡아갖고 팔아먹고 뭐 그랬었습니다. 농업 종사 이제 공업이 발전하면서 이제 농업 종사 인구가 좀 감소하는 이제 경향도 보이게 되죠. 어디 가요? 영국이 그렇다는 겁니다. 다른 프로에서 다른 거 저희 녹화한 거에 보면 거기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제조업하고 뭐 했다는 거 좀 얘기가 나옵니다. 영국도 도시화 자극받고 수출지향적 산업이 발전을 합니다. 북미도 그렇게 변해가게 되고요. 세계화 효과 얘기가 나옵니다. 북유럽 국가들의 발전을 촉진하고 남유럽 국가들을 정체를 시킵니다. 세계화 효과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좀 뭐라고 할까요? 북유럽은 이제 무역망, 글로벌 무역망에 좀 중심적으로 이제 서게 되고, 남유럽과 이제 글로벌 무역망에서 많이 빠져나오게 되죠. 정체라고 하면 왜 그럴까 생각하신다면은 이제 베네치아나 옛날에 피렌체 이런 데가 이제 옛날에 되게 잘 사는 나라였습니다. 왜 그럴까요? 동방하고의 무역, 그러니까 흑해를 통해서 들어오던 이제 물자 또는 이제 이집트를 통해서 들어오던 물자들이 여길 지나서 갔거든요. 그 당시에는 후추가 후추의 무게만큼 이제 금 가격을 금을 줘야 할 수 있었다 뭐 이런 얘기가 돌 정도로 이제 그런 것이 되게 비쌌었는데요. 이제 이쪽으로 안 오는 겁니다. 안 오고 직접적으로 더 빨리 배를 타고서 아시아까지 또는 금을 찾으러 저 유럽까지, 유럽의 남미까지 바로 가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남유럽은 이런 이제 글로벌 교역망에서 벗어나게 되니까 좀 정체하게 되고, 글로벌 교역망을 새롭게 이렇게 세운 이제 북유럽 국가들은 이 망에 따라서 더욱더 부자 나라가 됐다는 것입니다.
세계 경제가 이제 점점 더 성장을 하게 됩니다. 요걸 좀 중심적으로 봐보죠. <laughs> 도시화와 농촌 제조업의 성장이 나오네요. 노동에 대한 이제 수요가 이제 증가를 하게 됩니다. 뭐, 이제 공장을 많이 지었으니까 노동 수요가 증가하게 되죠. 그렇게 되면 노동시장이 타이트화가 진행이 되고, 그리고 이제 임금이 상승하고, 런던과 암스테르담의 생활 수준이 향상이 됩니다. 앞에 말씀드렸던 그 멜서스의 인구론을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사람들은 계속 인구가 늘어나고, 그러니까 식량은 못 따라오고, 그러면 너는 점점 더 식량이 부족해져 갖고 또 굶어 죽을 거야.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이게 깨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왜죠? 도시화가 이루어지고요. 도시가 만들어지는 거죠. 제조업이 발전을 하는데 이 제조업의 식량이 그전에는 멜서스가 얘기했을 때는 그 동네 근처에서만 이제 구해졌었는데 이제 글로벌 교역망에 따라 딴 데서 들어오는 겁니다. 뭐죠? 남아메리카에서 뭐 담배 같은 것들이 들어오겠고, 카리브에서 설탕이 들어오고, 북유럽에서 또는 러시아에서 키워진 밀들이 들어오는 겁니다. 미국에서 염장한 돼지고기, 소고기가 들어옵니다. 이걸 갖고서 먹고서 애들이 점점 더 건강해지는 겁니다. 그리고 얘는 뭘 갖다 주죠? 만들었던 옷감이라던가 총이라던가 아니면 철로 만든 철제 물건들을 갖다 주고 이걸 가져오게 됩니다. 교환을 하는 거죠. 사실 돈을 중심으로 해갖고 팔고 사고 하게, 돈이 아니라 은을 중심으로 사고 팔게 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농사 짓는 것보다 돈을 더 많이 버니 농촌에서 사람들을 이제 끌어와갖고 일을 시키게 됩니다. 그러니까 노동에 대한 수요가 늘어난 것이고 노동시장이 타이트화가 되죠. 좀 사람이 부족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임금이 상승하고 앞에서 뭐 좀 더 잘 살게 돼가지고 노동자가 더 부자 됐다. 영국이 그런 얘기 했는데 영국과 암스테르담 네덜란드의 수도죠. 여기가 점점 더 생활 수준이 향상됐다는 겁니다. 다른 지역 그렇지 않았습니다. 별로. 도시화와 이제 고임금 경제가 이제 발전을 하게 됩니다. 도시와 런던이 점점 커지는 것이죠. 암스테르담도 되게 커집니다. 뒤에 이제 그 금융사 이런 걸 읽어보시게 되면은 저희가 런던을 중심으로 알게 되는데 네덜란드가 엄청 중요합니다. 미국이 이제 커나가는데 엄청나게 많은 돈을 암스테르담 시장에서 돈을 이제 공급을 하게 됩니다. 뭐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미국이란 나라가 영국의 식민지였으니까 한동안 영국하고 싸웠기 때문에 좀 껄끄러웠던 게 아마 있었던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미국 시장을 미국을 이제 키운 건 영국의 돈이긴 한데 당시 암스테르담에서 발행한 채권으로 조달한 돈으로 꽤나 많은 것들을 미국이 해냈습니다.
여기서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그 사람들 잘 살게 되고 근처 지역에서는 좀 더 사람들이 원하는 걸 더 많이 생산하게 됩니다. 그리고 농촌에 있던 인구도 도시로 가게 되고 농촌에서 더 많은 걸 생산하다 보니까 노동에 대한 수요가 점점 더 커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농산물 가격도 점점 올라가게 되죠. 뭐 돼지고기, 소고기 외부에 사와도 되지만 좀 신선한 거 먹고 싶으면 동네에서 키우지 않겠습니까? 뭐 어떻게 하면 점점 더 많이 키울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농업혁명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농업 노동자 1인당 산출량이 이제 확 증가를 하는 혁명적인 이제 개발이 있었답니다. 뭐 삼포신 농업 뭐 해갖고 뭐 농업 발전해갖고 얘기들이 나옵니다. 아시아에서도 저희도 그러니까 뭐랄까 도시화가 일어나게 되면은 도시로 사람들이 빠져나가는 거죠. 그러면 식량이 부족해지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식량값이 올라가게 되면은 도시화가 그대로 유지가 뭐 안 됩니다. 도시민을 뭔가 먹여 살리기 위해서는 그걸 지탱할 수 있는 농업 산출이 나와야 되는데요. 그것이 우리는 어떤 식으로 나왔냐면 통일벼로 이제 일어나죠. 그래갖고 지방에서 쌀을 키울 때 옛날에는 그냥 일반 쌀이었다면 비료를 많이 주면은 산출량이 많아지는 통일벼를 키우게 되고 그것이 농업혁명으로 돼가지고 우리나라 이제 공업화를 할 때 필요한 식량을 공급하게 되는데요. 이 당시에 그러니까 암스테르담이나 뭐 런던이 발전할 때 enclosure 운동 뭐 이런 것도 있었는데요. 그래갖고 어떻게 해서든 간에 농업을 좀 더 많이 산출할 수 있는 방법을 1인당 산출량을 늘릴 수 있는 방법을 강구하게 됐고 그것이 농업혁명이라는 것이 발생을 했었답니다. 이 부분은 좀 한번 따로 또 한번 공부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것뿐만이 아니고 도시가 많이 발전하다 보니까 도시에 또 에너지 수요가 늘어나게 됩니다. 뭐 도시 에너지 수요란 뭔데? 라고 말씀하신다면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런던이라는 도시가 대도시 아니겠습니까? 대도시인데 여기서도 이제 불을 좀 떼야 됩니다. 겨울엔 춥고 낮에는 밝게 밤이 되면은 좀 뭔가 좀 밝아져야 되고 그러죠. 그리고 어떻게 이제 좀 에너지를 댈까 이제 고민을 하다가 중세는 이제 석탄하고 장작이 이제 주요 원료였는데요. 도시 성장으로 해서 나무 가격은 너무 많이 이제 급등하게 되고요. 석탄을 좀 영국에서는 대체 연료로 사용하게 되고, 네덜란드에서는 이제 사람들이 시골에서 올라왔으니까요. 여기서 이탄이라고 해갖고 땅속에 묻혀있던 나무가 석탄화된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걸 갖다가 대체 연료로 사용했답니다. 그러니까 어찌든 간에 도시화가 되게 되면은 연료가 더 필요하고, 뭐 농업 생산도 늘어나야 되고 이런 게 있었다는 것을 좀 알아주셨으면 되겠습니다. 이제 영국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석탄을 갖다 연료로 사용하다 보니까 대규모 석탄 광산업을 가진 나라가 됩니다. 18세기에. 그래갖고 이것이 뒤에 가서 영국에서 산업혁명기에 뭐랄까 석탄 산업을 물을 빼기 위한 기계의 발전을 자극을 하게 되죠. 그게 나온 것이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요. <laughs> 철도를 만들었던 스팀 기관들이 거기서 발전이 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뭐랄까요? 그 앞에 대항해 시대에 의해서 발생한 일들이 점점 이렇게 확대가 돼갖고 퍼져나가는 겁니다. 연료를 만들어내고 연료로서 네덜란드는 이탄을 썼으니까 별거 아닌데 영국은 석탄을 썼고 석탄 광산에 땅속으로 파고 들어가다 보니까 물이 나오고 그 물을 뽑아내기 위한 펌프를 돌려야 되는데 펌프를 돌릴 때 뭔가 다른 방법이 없을까 고민을 하다가 만들어서 외연 그 스팀 엔진이죠. 스팀 엔진은 뭐라고 하죠? <laughs> 단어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요. 예, 그래갖고 이제 그 엔진들을 만들게 되고 그 엔진들을 이제 석탄을 떼갖고 그 연료 움직이게 되는데요. 아, 증기기관이라고 하죠. 증기기관을 만들게 되는데 증기기관인데 처음에는 석탄을 너무 많이 먹었답니다. 근데 석탄 광산에는 석탄 팔아먹지 못한 석탄 찌꺼기들이 많았었고 그 찌꺼기를 이용해서 돌리는 증기기관을 이제 개발을 해갖고 점점 더 이제 발전을 시켜가지고 뒤에 배도 움직이게 하고 철도도 움직이게 하는 이제 증기기관까지 발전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고임금 경제가 이제 발생을 하게 됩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제가 쭉 보신 것처럼 도시화 또는 이제 그 제조업이 먼저 발전하고 도시를 만들어내고 이제 이 단계들을 통해 쭉 오다 보니까 상업 경제 속에서 고임금 경제가 발생을 합니다. 무역 잘 돼서 그런 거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이제 식자율이 올라가고요. 교육을 많이 받게 되고, 건강해지고 키도 크고, 이럼으로써 사회가 뭔가 발전할 수 있는 토대가 마련이 됩니다. 이렇게 토대가 마련된 곳은 딱 두 군데뿐이었습니다. 그 당시 영국하고 네덜란드였고, 네덜란드는 이탄을 사용했기 때문에 여기서 뭔가 에너지를 갖다 더 끌어가지고 기계화시키는 거에서는 좀 적당하지 않았고, 영국은 그 당시 석탄을 사용했었기 때문에 석탄 산업에서 뭔가 발전시킬 수 있는 무언가를 만들 수 있는 바탕이 있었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에 더해서 영국은 석탄을 기반으로 해서 철강을 재련하는 기술을 개발시킬 수 있는 되게 좋은 위치에 있었고, 결국 이것이 철제공업 발전시키고 또 엔진에 대한 증기기관을 발전시켜가지고 향후에 더욱더 큰 뭐 기술 개발을 이루어냈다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세계화에 대해서 지금 저희가 이제 한꺼번에 봤는데요. 직접적인 요인을 좀 본 거죠. 첫 번째 세계화에 이걸 좀 어떻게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첫 번째 세계화는 영국을 중심으로 한 이제 서구 사회 발흥인데요. 그래갖고 전 세계를 유럽이 이제 거의 통일하게 됩니다. 영국은 이제 해가 지지 않는 나라가 되게 되고, 프랑스는 이 영국에 대항을 해가지고 전 세계에 걸쳐 약간 100년 정도의 땅 따먹기 게임을 하게 되죠. 그래갖고 세계 1차 대전으로 이 모든 것이 이제 멈추게 되는데요. 첫 번째 세계가 멈추게 되는데요.
이때 영국이 먼저 치고 나갔고, 치고 나간 이유는 세계 교역이 일어나게 되고, 그 교역을 통해 가지고 영국이 먼저 부자가 됐고, 부자가 된 이후에 도시화와 그리고 이제 뭐 농업혁명 그리고 에너지 혁명 등을 겪으면서 영국 내에 이제 고임금 경제가 또 개발이 고임금 경제 상황이 되고, 이걸 통해서 교육받은 대중이 형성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대중 속에서 뭐랄까요, 기술 개발할 수 있는 사람들이 많이 나타나게 되고, 이 기술 개발할 수 있는 사람들이 뒤에 발생하게 될 산업혁명의 토대를 이루게 되죠. 그리고 산업혁명을 발생시킨 이후에 여기서 발생한 어마어마한 생산력으로 전 세계를 한번 쫙 쓸어버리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첫 번째 세계화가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